안녕하세요. 저는 주형이랑 놀자의 주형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여기 이게 가방이 있죠. 오늘은 이게 파우치라고 하는 화장품 들어있는 건데, 자, 오늘은 제가 이걸 드디어 구했습니다. 오늘은 여기 안에 있는 화장품이 있거든요. 가짜 화장품이에요. 그래서 제가 화장품 놀이 하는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우, 드디어 구했어. 자, 먼저 여기 스킨 로션이 있습니다. 자, 스킨 로션을 한번 발라볼게요. 떼고, 오, 이거 파우치를 이렇게 해놔야 될 것 같아. 자, 이거 빠지지 않게 좀 해줘야 될 것 같아. 저는 그냥 할게요.
화장솜에 안 하나?
개운하다 이거 하니까. 오, 역시 쿠팡은 드디어 이걸 구했어. 와, 좋아. 아, 꼬맹님들 너무 개운하네요. 자, 제가 로션은 다 발랐고요. 저 스킨 로션. 자, 이제는 요 작은 그냥 일반 로션을 바르겠습니다. 꼬맹님도 너무 개운할 것 같네요. 어우, 넌 너무 좋긴 좋아. 역시 이 브랜드는. 자, 이번에는 제가 팩트를 바를 건데요. 자, 팩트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모난 팩트죠. 자, 그리고 저한테는 이게 따로 있습니다. 자, 여기에 화장솜이 있고요. 자, 여기에 그게 이거 여기 팩트에 묻혀서 하는 그 스펀지가 있는데요. 제가 한번 뜯어서 됐다. 떨어졌나? 자, 제가 이건 다시 넣고요. 제가 해볼게요. 팩트를 열고 구석구석 발라야지. 피부를 뽀얗게 해주겠어.
반대쪽도는 바꿀게요. 자, 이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코는 다 됐고요. 눈두덩이도 좀, 턱도 좀 해주는 거예요. 턱 좀만 더 묻힐게요. 다 됐고요. 이제 목에는 선크림을 발라야 돼요. 자, 제 목에는 선크림을 발라야 돼요. 오, 많이도 한다. 좀 비벼서 해주세요. 기름목 같아. <laughs> 기름목 같아요, 꼬맹님들. 됐습니다. 자, 좀 가고요. 자, 이번에는 섀도우를 할게요. 근데 섀도우가 왜 색깔에 맞냐? 왜냐? 사람의 피부 색깔 또는 날씨의 색깔 또는 옷 차림의 색깔 등이 다르니까 그게 사람에 따라서 매일매일 다른 스타일로, 그러니까 또는 뭐 예쁜, 매일매일 어울리는 색깔로 하기 위해서 색깔이 이렇게 맞는 거예요. 저는 이 색깔 중에서 요 색깔을 할게요. 요 색깔도 하고 일단 요 색깔로 한번 해볼게요. 이걸로 붙여볼게요. 눈두덩이. 오! 가짜로 예쁘게 나오네요. <laughs> 이거 어차피 장난감이니까 일단 말고요. 역시 이 브랜드는 재밌지. 자, 이번엔 다른 색깔 할게요. 자, 여기 있는 거 중에서 오, 여기로 뜯는 거네. 자, 요 색깔 할게요. 요거. 또 살짝 붙여주고. 와, 예쁘다. 자, 이번에는 요거는 제가 안 쓸게요. 여기서 끝내도 되는데, 자, 제가 눈을 예뻐지게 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더 반짝반짝하고 좀 더 장기자랑이 될 수, 좀 예쁘게 될 수, 아무튼 좀 쉽게 말하면 예쁘게 될 수 있도록 제가 반짝이를 한번 발라볼게요. 자, 요거는 잠시 여기로 치워놓고요. 자, 이렇게 반짝이가 3개가 있는데요. 자, 먼저 요거부터 열게요. 자, 여기가 여는 부분이네. 아, 됐다.
자, 이번에는 요 색깔부터 할게요. 색깔 제가 작은 브러쉬로 할게요. 자, 이거는 이렇게 연하게 발라주면 좀 더 어떻게 보면 이렇게 연하게 발라주면 어떻게 보면 예쁘고 어떻게 보면은 반짝거리지 않다니까요. 그러니까 더 신기해요, 사람들이 이렇게 바르면. 자, 됐고요. 자, 이제 요거 열게요. 자, 이거 금색. 요 색깔 할게요. 됐다. 됐고요. 자, 마지막으로 요거 할게요. 요거는 자, 이렇게 이거는 조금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제가 눈썹을 그릴 건데요. 눈썹은 중간 브러쉬로 할게요. 자, 별로 차이가 없는 것 같지만 이렇게 작은 브러쉬랑 중간 브러쉬랑 대볼게요. 자, 여기 인길 보이죠? 바로 티가 보시면은 조금밖에 티가 안 날 거지만 요게 그러니까 오른쪽에 있는 게 중간 브러쉬예요. 자, 요거는 이렇게 넣고요. 예, 눈썹을 그릴게요. 눈썹을. 눈썹이 예쁘네요. 자, 눈썹을 예쁘게 그려주세요. 됐습니다. 자, <laughs> 이번엔 볼터치를 할 건데 이거는 대박나게 크죠? 이거는 꼬맹님들이 봐서 이것도 딱, 야, 이건 큰 브러쉬 맞다 이렇게 생각할 정도로 큰 브러쉬예요. 자, 이제 볼터치를 할게요. 자, 이 색으로 합니다. 이 색으로. 자, 자, 됐다, 됐다. 자, 하고 있습니다. 자, 왼손으로 바꿔치기 해서 또 예쁘게, 아, 예쁘다, 아, 예쁘다. 계속 떠다듬으면서 해주는 게 좋아요. 됐어. 됐다. 자, 이번에는 립스틱을 할 건데, 자, 여기 보라색, 분홍색, 빨간색 있잖아요. 저 그 중에서 빨간색을 하겠습니다. 요 색이에요. 요거는 딱 적당한 높이로 해주고 그려줄게요.
얘도 발라줄게요. 다 됐습니다. 다음은 매니큐어입니다. 저는 이 색으로 하겠습니다. 이 색. 자, 여기 이렇게 담가서 이렇게 좀 해줄게요.
매니큐어 하는 방법을 알려줘. 시작.
매니큐어는 손 딱 놔요. 그리고 손톱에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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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잘한다.
하고 손톱에 안 삐져나가게 해야 돼요.
꼼꼼한데.
안 삐져나가게.
잘한다.
이렇게 하고 여기에 좀 담가서 이렇게 쓱쓱쓱쓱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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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질러줘야 돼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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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묻도록. 물론 가짜지만 그래도 진짜처럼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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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제로도 이렇게 자, 약지 손가락 할게요. 됐습니다. 자, 이제 반대쪽 손가락 하기 전에 여기 살짝 묻혀줄게요. 자, 이번엔 이쪽 손. 왼손. 안 삐져나가 잘 내야 돼. 바를게요. 다시 할게요. 오, 굴러다니네요. 자, 다시. 살살살살 살살살살. 됐습니다. 자, 이제 끝났어요. 자, 그래서 제가 순서대로 우리가 바른 거를 순서대로 나열해봤어요. 스킨, 로션, 팩트, 그다음에 섀도우, 또 섀도우가 많고요. 그 다음에 뭐 브러쉬, 그 다음에 립스틱, 막 그리고 매니큐어 같은 게 있습니다. 자, 우리가 이렇게 많은 거를 이렇게 많이 발랐다고요? 와, 진짜 예쁘게 화장이 잘 된 것 같아요. 아름다워지려면은 여자들은 참 고생하겠어요. 이렇게 많은 거를 오랜 시간 동안 바르고 붙이고 막 그러느라고 살짝 고통받을 거, 아, 고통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좀 힘들 것 같긴 한데, 그래도 괜찮으니까 좀만 여자들 할 때도 힘내서 하세요. 제가 응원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근데 제 화장은 어떤가요? 예쁜가요? 안 예쁜가요? 댓글로 달아주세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